당대표 될 수 있느냐?
제가 느끼는 당원들의 그 분노와 의지 저는 있기 때문에 음. 저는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봅니다.
의원님이 보시기에는 한동훈 전 대표가 <clears throat> 나오는 게 맞아요?
턱걸이 대 돌돌이의 대결이 아닌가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laughs> 김문수 후보도 턱걸이 하는 거 보니까 턱걸이 하고 대선 경선 나왔고 후보가 됐고 뭐 졌지만 그런데
거리 대결.
지고 또 턱걸이하고.
네, 또 턱걸이 하니까 그거는 당대표다 그런 생각이 들고.
저 오히려 돌돌이 대 턱걸이로도 선명하게 맞붙는 것도 좋다고 봐요. 그래서 우리 당이 죽을래 살래, 앞으로 갈래 뒤로 갈래, 죽기 아니면 살기로 한번 정말 치열하게 싸우고.
네.
그래서 우리가 지면 뭐, 뭐 끝나는 거지 뭐.
근데 한 가지 그 어제 신임 원내대표 이제 송언석 의원이 뽑혔어요.
네, 네.
이제 티케이 출신의 그리고 이제 어쨌든 범친윤, 친윤으로 분류받는 송언석 의원이 선출됐는데 그 의미에 대해서 한번 또 해석을 좀.
기대 반, 우려 반이라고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음.
송언석 의원은 그 김종인 비대위원장 시절에 비서실장을 했어요.
네.
제가 그때 전략실장을 했기 때문에 그때 가깝게 지냈고 술을 아주 잘 드시고요.
음. 음.
호탕한 분이고,
형이랑 친하겠네요.
어.
술을 잘 먹으니까.
예, 저보다는 선배죠.
그럼 당직자 발로 찼을 때도 술, 술 드시고 찼나? 아, 아 그래도 기준.
저는 안 그러는데, 그리고 뭐 권성동 원내대표 같은 그런 어, 상상 이상의 행동까지는 안 하시겠죠. 저는 그래서 최소한의 어, 기대 수준 안에서 저는 움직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 그리고 또 어제 이제 당선된 다음에 하는 걸 보면 거기도 기대 반 우려 반인데 뭐 쇄신 이야기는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런데 결국은 또 가서 보면 그 김용태 위원장이 말한 그 개혁안에 대해서 당원 투표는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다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혁신위를 꾸리겠다고 이야기를 해서 그 혁신위에 대해서도 <laughs> 기대 반 우려 반.
음. 구성해서, 예.
<laughs> 일단 지켜봐야죠. 뭐 어떻게 하겠어요.
우려가 마-, 더 많은 것 같은데 지금.
아니, 기대 반 우려 반.
예.
제가 보기에는 송언석 의원이 원내대표 당선된 그 자체가 이미 쇄신과 거리가 먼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 결선 투표도 안 가고 육십 표 얻어가지고 당선이 일 차에서 돼버린 건데 이미 그걸로 그냥 게임 끝났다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육십 표. 예. 음.
저는 개혁과 변화의 의지는 전혀 없고, 그러니까 내부에서도 자조적인 석-, 목소리 나오잖아요.
네.
우리 이제 영남 자민련도 아니고 티케이 자민련 돼버렸다. 막 그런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특히 김용태 비대위원장의 오 대 개혁안도 수용을 못하면서 당원 투표 붙여보는 것조차 못하면서 무슨 개혁과 쇄신을 얘기할 수 있는지.
음. 음. 네.
그러니까 티케이 플러스 친윤 기득권 내 결과물로 송언석 원내대표가 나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매우 어려워졌다.
음.
그리고 그 당원 투표도 못 붙이면서 혁신위원회를 만들겠다고 하는 게 난 제일 코미디 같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무슨 위원회를 만드는 게 거의 그게 뭐 엄청난 개혁이나 뭘 하는 것처럼 이렇게 비춰지는데 그 무슨 위원회 만드는 거는 이미 뭘 안 하겠다는 거랑 전 똑같이 생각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혁신위에서 뭘 해요?
음.
전당대회도 지금 뭐 어쨌거나 하는 쪽으로 분위기는 가고 있다면서요.
음.
근데 전당대회 앞두고 혁신위를 해서 뭘 할 건데?
그쵸.
탄생 자체가 이미 쇄신 개혁이 아닌데 <laughs> 본인 뭐 개파색이었다, 뭐 본인이 뭐 친윤이다라고 주장하진 않아도 일단 우리가 보기에는 그냥 무조건 친윤처럼 보이기 때문에 진짜 심각한 거는 아직도 친윤이 존재한다는 그 자체예요.
음.
지금 파면돼서 지금 저렇게 형사재판 법정에서 저렇게 서 있는 이런 마당에도 친윤 운운한다는 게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고, 첫째.
음. 지금 문제가 그 이영자 당이라고도 그러더라고요. 이미 영남 자민련이에요.
<laughs> 이영자.
어, 이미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 육십 명의 표를 몰아준 분들이 누군지는 모르지만 어찌됐든 자기들의 개인적인 이해타산과 이해관계에 의해서 범친윤계에 있는 사람을 그 권한 있는 사람을 내세워서 기득권을 유지하려는 계산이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그게 이제 왜냐하면 지금 국회의원 임기가 삼 년이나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삼 년이나 남았는데 지금 내가 뭐하러 납작 엎드려서 뭘 해.
그쵸. 음.
그냥 뭉개고 가면 되는 거고 삼 년 지난 다음에 그때 지도부에 들어서면 그 사람한테 공천 받으면 우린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면 개인의 합리적 선택의 결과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정치학 용어로 있잖아.
네.
합리적 선택 이론이라고.
네.
개인 차원에서 합리적 선택이지만 집단으로 가면 전혀 비합리적인 결과가 나와요.
그렇죠. 네.
어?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영남에 있는 현역 의원들이 이게 굉장히 합리적인 선택이야.
네.
그래야 송언석한테 몰아줘서 그냥 뭉개고 가고 시간 끌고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이 주 지나면 없어지는 거니까 뭐 혁신위에서 대충 관심 끌다가 그냥 뭉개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음.
전당대회 하면 음. 또 한동훈 또 비토 세력이 많으니까 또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거야. 뭐 이렇게 합리적 선택이죠. 근데 다 이게 모이면 육십 명이라는 비합리적 결과가 딱 나오는 거야.
그 저는 어제 제일 흥미로웠던 결과 중, 결과가 그 삼십 표.
어. 네. 그건 거의 비슷해.
친한계인 김성원 의원이 얻은 게 삼십 표.
지난번에 김태호 나왔을 때도 서른네 표인가 그랬고, 그 다음에 김태호의 다선 의원하고 이제 김성원 의원의 무게 비중이 좀 차이가 있겠죠.
서른네 표. 네. 차이가 있고. 음.
예.
아니, 권성동 원내대표도 뭐 칠십 몇 퍼 얻어갖고 됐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음.
음, 음, 음.
그 경고 한 육칠십 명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 그래. 그게 정말 그 이영자 당이 <laughs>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그러다가 아직 내 임기 남았고 플러스 알파가 있죠.
네. 음.
어, 그럼.
음.
뭐냐, 이재명 정부가 똥볼 차주겠지.
바로 그거예요.
음.
지금 그건데 그게 패착이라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게
음.
우리가 탄탄하지 않으면 똥볼 차도 못 먹어.
패착이라는 거예요.
음.
그럼 그런데다가 이 정도 당이 됐잖아요.
그럼.
그러면 임기 삼 년 남았다고 좋아할 게 아니고 숨죽이고 지켜보는 거 아닙니까? 굉장히 비겁한 중진들이 많다라고 저는 첫째 생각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숨죽이고 김용태 비대위원장 청년 정치인 앞세워가지고 뒤에
음. 말로만 혁신. 네.
그래, 그래.
숨어있는 비겁한 모습 아니에요.
음.
그래.
그러니까 이 당은 아직도 멀었다.
예.
더 뭔가 박살 나야 된다.
음.
그래, 그래.
저기 전당대회 좀 얘기로 넘어가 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게 이제 김성원 의원이 이제 삼십 표를 받았잖아요.
음.
그걸 보면은 친한계가 이제 원내에서 이제 확장력이 여전히 떨어진다.
부족하죠.
예.
예.
근데 그런 상황에서 어쨌든 지금 뭐 김문수 전 대선 후보가 출마할 수 있고, 그리고 한동훈 전 대표가 출마를 검토하고 있어서 그렇게 붙었을 때 과연 이제 당대표 될 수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많이 궁금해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음, 음. 음, 음. 글쎄요, 그러니까 그 고민을 할 거고 또 계산을 또 해봐야 되겠지만 저는 이제 가장 우려스러운 게 지난번에 이야기했지만 이제 신임 원내대표가 이제 전당대회를 한다면 뭐 전당대회 준비위원회든 선거관리위원회를 꾸실 거 아니에요.
네. 음.
그럼 전준위나 선관위에서 룰을 또 다시 세팅을 할 거라고요. 룰 세팅할 때 어떤 그 기술을 또 들어갈지 모르는데 그건 근데 지도자라면 그런 걸 개의치 않아야 된다고 봐요.
음. 음.
그건 뭐 알아서 하라고 그러고 대범하게 뚜벅뚜벅 모세의 심정으로 어, 과감하게 간다.
음. 과감하게.
룰이 어떻게 정해지든 간에 이 당은 이대로는 다 죽는다. 우리 당을 살리고 보수를 살리고 우리 보수 진영이 이재명 정부와 맞서 싸우기 위해서는 혁신해야 된다라는 그 기본적인 깃발을 두고 가면 저는 누가 이기고 질 거라는 계산을 주판을 튕기듯이 해볼 수는 없다고 봐요.
네. 음.
없다고 보고 제가 느끼는 당원들의 그 분노와 의지 저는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의원님이 보시기에는 한동훈 전 대표가 <clears throat> 나오는 게 맞아요?
지금 또 본인도 결론을 못 내고 있는 것 같아서 <laughs> 사실은 내가 뭐라고 얘기할 뻔은 모르겠는데요.
예.
뭐 요즘에 또 기류가 바뀌어서 안 나올까 뭐 이런 얘기도 있다 그래요.
예상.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턱걸이 대 돌돌이의 대결이 아닌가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laughs> 근데 그냥 안 내는 건가 뭐 이런 얘기도 나오니까 이제 본인의 결단에 달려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뭐 어떻게 보면 사실 한동훈 전 대표도 찐년 중에 찐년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거리 대졸들. <laughs> 돌돌이. 예. 어.
그런데 계엄 때 했던 선택이랄지 이런 것들로 조금 달리 평가를 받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또 국민의힘 당원들이 다른 어떤 대안으로 생각하고 있는 카드니까 한번 고민을 해보는 건데 뭐 본인의 결단에 달려있다고 생각은 해요.
음. 네.
근데 글쎄요, 김문수 후보도 턱걸이 하는 거 보니까 턱걸이 하고 대선 경선 나왔고 후보가 됐고 뭐 졌지만, 그런데 네, 또 턱걸이 하니까 그거는 당대표다 그런 생각이 들고, 아니 그 내부의 캠프의 멤버들 몇몇이 내년 지방선거 바라보는 분들
지고 또 턱걸이하고.
그렇죠.
꽤 많은데, 예, 본인의 뭐 판단만으로는 안 될 것이고, 내부에서 또 왜냐면은 그 턱걸이 영상을 본인이 올린 게 아니라
아, 예. 나올 수밖에 없겠죠. 음.
그렇죠.
음.
어, 어,
김재원 전 의원이 올렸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대구시장 나가고 싶으면 김재원 의원이 올린 거예요. 그 영상을.
음. 음.
그럼 본인이 턱걸이를 해서 올려야지. <laughs> 왜 김문수 후보 턱걸이를 올리냐고.
<laughs> 어, 일을 넘은 어르신.
턱걸이 그 쉽지 않아요. 그 오히려 돌돌이 대 턱걸이로도 선명하게 맞붙는 것도 좋다고 봐요.
음.
그래서 우리 당이 죽을래 살래, 앞으로 갈래 뒤로 갈래, 죽기 아니면 살기로 한번 정말 치열하게 싸우고 논쟁하고 토론해서 당원들이 평가하고 심판하고 어?
예.
근데
심, 저기 선택해서 저는 결론을 내는 것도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지면 뭐, 뭐 끝나는 거지 뭐.
근데 한동, 음.
후보 단일화 교체론 그 파동 났을 때 보니까 그래도 국민의힘에서 희망이 있는 분들은 국민의힘 당원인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럼요. 네. 그럼요.
음, 맞아요.
저는 그 당원들
네.
예, 뭐 비대위로 또 간다, 또 지명해서 이런 얘기 하지 말고 전당대회를 정확하게 치러서 당원들이 선출한 그런 대표
믿습니다. 그럼. 네.
음,
체제가 안정적으로 가고 건전한 그 보수 야당으로 거듭나야만 저는 우리 정치에도 저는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방학도 하고 그랬으니까 유월, 칠월은 좀 이제 커튼콜 정도 나오면서 쉬고 팔월부터는 빡세게 전당대회에 올인해서 우리가 이 당을 살릴 것인지 이 당이 죽는 길로 갈 것인지 저 목숨 건 투쟁을 한번 벌여야죠.
음, 네. 음.
출마하실 거예요? 전당대회?
이제 기탁금을 모으고 있어요. 네.
항상 한동훈 대표 안 나오면은 자기가 나가고 한동훈 대표 나가면 최고위원 출마하겠다. 이렇게 여기서 막 선언을 많이 하, 여러 번 하셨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방학 때 할 일이 없잖아. <laughs>
방학 때 공부를 하셔야죠.
원로 교수 되면 공부 안 한다니까 참.